가자!
그래! 따라오지 마세요.
아주 뭐야! <laughs> 샷이 좋아. 어!
아야! 와라!
야,
와! 우와! 안녕하세요, BOWLING MANIA 조영선입니다. 이제 김수용 프로님과 대망의 두 번째 경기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아, 첫 번째 게임은 제가 일단 세레머니에서도 지고 볼링 게임에서 졌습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은 네, 조영선 화이팅! 네, 꼭 이겨주세요. 아, 제가 보답하겠습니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누구부터 칠까요? 어, 저는 게스트가 항상 원하는 대로입니다.
먼... 아, 그래요?
네.
그럼 먼저 치십시오, 이번에는. 제가 양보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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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솔직히 허세 부렸어요. 네, 게스트가 먼저. 네, 하면지만 난 먼저 치고 싶었지. <laughs> 아, 너무 짝대기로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회전 살짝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오늘 핀이 조금 안 나가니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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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저 여기 볼링장 와봤었거든요. 아, 그땐 좋았었는데. <laughs>
아,
네, 또 볼메쿠들이 왔으니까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아, 그렇죠.
네, 볼메쿠들이 또 피켓 들고 저희 한 백 명 왔는데,
어, 어, 저분들이 아니 형은 언제 잘 쳐가지고 조영선 선수랑 같이 뻔한 게임 칠 거야? 맨날 진짜.
아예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뭐 잘 치시는 분이 당연히 나오는 것도 맞죠. 하지만 재밌으신 분이, 네, 볼
그러면 최원영 프로하고 경신이 형은 재미없었겠네요. <laughs>
아, 오, 아 근데 어우, 김수용 프로님 스텝이 있어요.
요게 안 나가요. 어.
스텝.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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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네.
아니, 김수용 프로님 스텝에 리듬이 있으시네. 딱 하고 나서 딱 이, 예, 그 바깥쪽이에요?
어, 이게 그게 내 기본 리듬이 있어요.
저도 그 리듬이 있거든요. <laughs> 예.
야, 역시 볼링 잘 치는 이유가 있네요.
어, 저 그 리듬 좋아하거든요.
눈썰미가 좋네요.
예. 이 볼링을 칠 때 스텝을 밟아야 됩니다. 김수용 프로님 지금 오 스텝 같지만 십 스텝 되거든요. 예.
<laughs> 아, 뭐야?
아, 아, 나 스텝 밟으려고 했는데 지금 스텝이 안 밟아져요.
어, 지금 그거 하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지금 스텝이 밟으려고 하는데,
어. 자, 조영선 선수의 오늘 순환기, 순환시대입니다.
예.
순환시대, 순환시대 편, 겸손.
예, 볼링은, 그쵸.
어, 저거 진짜 저는 마음에 들어요.
예.
그럼 하나 구독자님께서 이런 설명 좀 해주세요. 볼링은 겸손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댓글 나온 게 있어요.
예.
세레머니도 겸손에 해당됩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그죠?
그거는 퍼포먼스지.
겸손해라.
예.
저한테는 겸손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비춰졌는 모양이 <laughs> 그럴 수 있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모양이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냥 보여주기 위한 어떻게 보면 세레모니잖아요.
아, 절대 아니죠. 맞습니다.
아, 여기 김수용 프로님 영업하는 볼링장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저도 BOWLING MANIA 치면 거기 가면 요즘에 에버가 이백칠십, 뭐 이백육십밖에 안 나왔었는데 지금 저 여기서 아, 역시 겸손해야 된다. 볼링 거기 그렇다고 제가 졌다고는 얘기 안 했어요 아직.
아, 그럼요. 아직 이제 내려서
예. 아, 스톱! 빠라우! 빠라우! 빠라우!
<laughs> 왕년에 태권도 좀 배우셨나 봐요.
삼 단입니다.
어, 진짜요?
예.
아, 그래서 유연하구나. 살짝 내가 살짝 내려서 살랑 쳤어.
오! 아, 완벽했어요.
아이,
예, 이번에는 중약지가 완벽하게 걸렸어요.
나는 소년이다 생각하고 쳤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솔직히 거기에서 제가 좀 많이 교훈을 배운 것도 많아요.
같이 칠 때요?
어, 나는 진짜 감동했다니까요.
아, 그냥 이렇게 겸손하신 분이에요.
어, 정말 감동했어요.
예, 그러니까 김수용 프로님이 우리의 수드래곤, 별명 있잖아요, 수드래곤.
어. 아, 근데 네.
저는 진짜 김수용 프로님 파이널 올라갈 때마다 진짜 기대한다니까요.
어.
오늘은 어떤 <laughs> 세리머니를 할까, 어떻게 관중들을, 시청자들을 웃겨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저 같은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떤? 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너무 자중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본인의 플레이를 네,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아, 미리.
하스 하이스!
아, 확실히 나왔어요, 지금.
저도 좀 내려와서 살랑살랑.
아, 소년이 타법.
예. 아니요, 조영선 타법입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어, 맞습니다.
그런 건 또 뭐 조영선이니까. <laughs> 네, 예. 어, 많이 돌아요 이제.
네.
예, 많이 내려왔습니다 아까보다.
레인이 급격하게 변해서
아니, 구 번 레인은 완벽하시잖아요.
여기는 안쪽을 놔도 안쪽을 놔도 된다.
아, 여기는 완벽하네요.
여기는 완벽해. 나가도 되고 안쪽도 되고.
제가 노리는 거는 십 번에서 스피드를 빼면서 안쪽을 탁 놓으면서 살짝, 예, 약간, 예.
아, 여기 어 미스가 나는 걸 원하시죠? <laughs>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 아까 두꺼웠어요. 두꺼워서 지금 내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살짝 고민.
내려서 와우.
아야, 두꺼. 오,
이번에도 어, 한 바퀴만 더 굴러갔으면 어.
완전 개쫄았습니다.
<laughs>
너무 두꺼웠어요, 여러분. 내렸는데 거기서 안쪽을 놔버렸습니다. 와.
제가 오늘은 진짜 조영선 선수가 맨날 보는데 조영선 선수도 기계가 아니구나라는 걸 솔직히 오늘 처음 느꼈어.
예.
맨날 치면 기계처럼 치잖아요.
아니, 저는 제가 실업팀 요즘에 이제 제가 거의 노장 선수인데 실업팀에서 제가 한 중상 정도 돼요.
네. 그렇죠.
A급 선수가 이제 아니라는 거죠.
응.
근데 이제 단체전에 이제 조금 뒷받침할 수 있는 그 정도 선수지, 제가 이제 막 개인적으로 성적을 휩쓸고 다닌 적이, 아, 저도 이제 기억이 좀, 네,
근데 개인전보다 어떻게 보면 실업팀 단체전이 더 중요한가요?
더 중요하긴 하죠.
그, 그죠?
왜냐하면 포인트도 높고, 근데 이제 개인적인 연봉을 또 높이기 위해서는 단체전을 따면서 개인전의 마스터즈에 또 따줘야지.
훨씬 세고. 아, 그렇지. 아, 그죠. 개인전까지.
예, 이 감독님한테 이제 한번, 예, 감독님 연봉 좀 올려주십시오.
어. 아, 그렇구나. 아.
예, 애기도 나왔는데, 예, 이거 좀 올려주십시오.
<laughs> 아이, 맞다. 애기도.
<laughs> 이제 이러는 거죠. 예.
바깥쪽이에요? 그렇죠.
와, 이러면 기회를 줬는데.
그렇죠.
어, 기회를 완전히 줬는데요? 야,
여러분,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쳐야죠.
네, 잡아야 되는 겁니다.
네.
이런 기회 수드래곤님이 잘 주지 않아요.
네. <laughs>
<laughs>
아, 쳤어요, 쳤어.
아싸!
아, 확실히 기 살렸어. 아, 기 살았어.
아, 이제 좀 몸이 풀리네요.
자,
우리 프로볼링. <laughs> 아니, 왜, 왜 토크 안 하세요?
아니요.
아니, 왜 토크 안 하세요?
이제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야, 아까, 아까 잠깐, 아니, 아, 치세요, 치세요, 치세요.
<laughs> 토크 이제 그만하고. 아, 구 번은 확실한데, 아, 나 십 번이 어려워. 자, 괜찮아요. 조영선 선수가 아직 구 번에서 안쪽으로 미스했고, 확실하게 라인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믿는 거는 구 번 핀.
네. 예. 그쵸, 그쵸.
<laughs>
방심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열핀차는 그냥 눈 한번 깜빡하면은 그냥 뒤집어지거든요.
그렇죠. 아,
아싸! 아싸!
아, 역시
살짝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네, 아까 좀 두꺼웠죠? 네.
괜히 조영선이 아니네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지금 압박 들어오고 있거든요. 항상 원래 앞서 나가는 사람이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네. 어?
하나로 치고 와야지!
아, 두꺼웠어요, 두꺼웠어. 네, 이제 조절하시겠지?
아, 이거 진짜 십 번 어려워요.
그죠? 지금 내리면 칠 번 핀 쓸 것 같고, 약간 거기서 살짝 돌리면, 그죠?
네. 맞아요.
두꺼울 것 같고.
네. 야, 잘 쳤어요. 아, 확실해. 네.
김수용프로님, 토크 이제 안 하시죠? 그냥 가십니다.
해야 돼요. 아, 나 한 방 치고 와서 하려고.
집중해야 되니까. 예.
아, 저기 한번 서줘야지 토크로 한, 한 오 분 정도 할 수 있을 건데. 가자!
그래! 따라오지 마세요.
아니, 뭐야! <laughs>
<laughs> 이 미국 경기 보잖아요.
아, 난 저는 우리 관중분들이 좀 그렇게 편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쵸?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하고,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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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볼 칠 때만 조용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문화를 제가 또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나중에 진짜 그런 미국 스타일로 그런 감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아, 너무 좋. 진짜 좋잖아. 예. 네.
예.
샷이 좋아. 어!
아야!
아!
와라!
자, 그냥
와우! 우와!
그러니까 볼링은 진짜 몰라요. 지금 잘 놓고 잘 쳤어요. 야, 근데 레인이 저게.
지금 스피드가 너무 빨랐어요. 아까 제가 스피드를 좀 줄여치고 있는데 지금 너무 흥분했어요. 와!
야, 이대로 가면 이칠구 대 이육구인데.
지금 저런 스트라이크가 결승전에서도 나왔어, 한 번.
네. 어, 맞아요.
그 한 번이 나왔어.
미스를 했는데 흘러가서.
근데 우르르르르 나왔단 말이야.
어. 어.
해수라, 내가 지금 해냈다.
아!
아!
어?
아, 얇게. 얇게 아니면 두꺼워야 돼.
아, 저거 약간 말리는 핀액션인데.
아, 아까 그 피액션을 해설이한테 했다.
예.
이걸로 다시 보여준 거예요. <laughs> 네.
일단은 제가 만약에 십 프레임에 다 치면 게임이 끝나잖아요.
끝나죠. 제가 먼저 칠까요?
김수용 프로님이 한 방 치고 제가 한 방 치면 한 방 치고 제가 한 방 치고 그렇게 가는 걸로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말고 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보고 쳐야 됩니다. 유튜버 입장에서.
알겠습니다.
어?
미스인데.
아! 짜! 으자!
요즘 저를 이 핀들이 도와줘요.
야, 저 핀이 어디서 날아가는 거야?
야. 아, 요즘 제가 요 볼링의 볼자를 조금 알기 시작했거든요.
아, 이제 볼링을 좀 아셨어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좀 세면 팔 번 핀 쓰는 거잖아요. 야, 요즘 팔 번 핀 열심히 써요. 근데 난 기분 좋아.
아, 회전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좋아.
<laughs>
아, 잘 쳤어요.
하시야!
잘 쳤어요. 어. 공 굴러가는 거 보면 난 거의 알겠더라고. 많이 보다 보니까 볼 치는 거 보면 딱 알겠어. 좀 세게 갔는데, 자! 진짜 이번에 절실했어. 오늘 확실히 조영 선수 끝낼 수 있는데 이구공 대 이칠구 끝낼 수 있었는데 확실히 십 번 내가 제가 그 미스.
제가 만약에 여기서 나인 커버를 하잖아요.
네.
김수용 프로님이 스트라이크를 치면 한 핀 이깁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치면 끝! 예, 오버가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아, 그래서 제가 치는 게 맞을까요?
아니 제가 먼저 칠까요?
김수용 프로님 먼저 치시죠.
아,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보고 치겠습니다.
네.
예, 남자답게.
네. 야, 아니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자! 빠방!
아, 이백육십 대 치고 지면 좀 화나는데.
야, 이백육십 대 치고 난 지면 화나는데.
아.
야, 끝났어, 끝났어. 아! 야, 끝났어, 끝났어. 아! 야, 끝났어, 끝났어.
아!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인정!
와우!
조영 선수 사람이다.
땡긴다, 땡긴다.
어, 사람이다, 사람.
야!
야, 알피엠의 승리였습니다. 알피엠의 승리. 저거였는데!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지금 이제 서든 데스를 쳐야 됩니다.
네.
가위바위보 하시죠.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차!
아!
구 번!
아!
<laughs>
먼저 치실 거예요? 나중에 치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래서 만약에 두 번째까지 갔다.
먼저 칠 겁니다. 어. 네.
그러면 레인 바꿔서 이제 제가 먼저 치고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어. 어, 어, 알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서든 데스입니다. 다시!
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제가 스트라이크 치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끝나는 거예요?
네, 제가 스트라이크 치면 끝나는 거죠.
에이, 조영 선수가 재밌게 가겠죠.
뭐.
아, 재밌게 가겠죠.
아, 아, 지금 핀 배열 좀 이상한 세팅, 아, 세팅 한번 해. 아, 아, 그냥 치겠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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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좀 빨리 늦게 떨어!
하이! 와우! 와우!
빨리 끝나는 거 아닙니까?
와우! 와우! 해줘라! 해줬어! 해줘라!
아, 나 백, 두 게임에 백 개 쳤거든요?
네, 저 팔십 개 쳤죠?
팔십 개 쳤어요.
네.
예, 볼링 이런 거예요. 음.
<laughs> 아, 재밌었어요.
아니, 근데 재밌어요. 근데 너무 아쉽지 않아요?
아, 나 안 아쉬운데요?
<laughs>
<laughs> 안 아쉬운데요? 네, 오늘 퍼포먼스 즐거우셨나요?
아, 전, 저 조금 제가 더 해드렸어야 되는데, 어, 조영선 선수를 좀 이기고 싶은 마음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 제, 저만의 액션을 더 많이 못 보여드린 게 좀 죄송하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음에 나, 다음에 나오면 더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이게 안 보여준 거예요?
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이게? 아, 그래도 여기 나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냐, 볼링매니아를 이제 출연에 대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조영선 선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김수용 프로 보셨죠? 저 겸손합니다. 어, 볼링은 겸손. 열심히 더 노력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즐겁게 볼링 동호인들에게 더 재밌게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런 퍼포먼스 하시는 또 프로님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김수용 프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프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맛있는 밥, 네, 청라까지.
아유, 아닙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드시고 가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